그는 자기 자신을 보고 있다. 우리 오늘 이 문장 생각해 볼 건데 어떤 사람이 자기 스스로를 보고 있나 봐. 거울 같은 걸로, 그치? 그럴 때 우리는 재귀 대명사라는 걸 사용해야 되거든? 이 자리에 재귀 대명사를 사용해야 돼. 그가 그 자신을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주어하고 목적어가 같은 사람이지. 그럴 때는 꼭 재귀대명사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게 뭔지 얘기해 볼게. 어, 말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데 우리가 평소에 많이 봤던 거지. Myself, yourself, himself 이렇게 self를 붙인 단어들. 그리고 여러 명일 때는 우리, 너희들, 그들일 때는 self가 복수 형태로 selves가 됐어. 우리 F로 끝나는 단어는 이렇게 F를 없애고 ves를 붙이잖아. 그치? 예를 들면 뭐 늑대, wolf. 어떻게 바꿨지? 그치? F가 V로 바뀌고 이에스를 붙였지. 그래서 wolves가 됐잖아. 그치? 그런 것처럼 어, 얘도 복수가 돼서 이렇게 selves가 됐어. 이름이 너무 어렵지. 이런 걸 재귀대명사라고 하는데 어, 한자어라서 그래. 재귀. 다시 돌아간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다, 다시 주어 얘기를 다시 하니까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한자어라서 좀 어렵게 느껴져. 그래서 주어가 다시 자기 얘기를 할 때는 음, 같은 사람이잖아. 이렇게 같은 사람일 때는 꼭 재귀대명사를 써야 돼. I love myself. 이렇게 해야 돼. I love me라고 하면 틀린 문장이야. 꼭 재귀대명사를 써야 되거든. 또 이 문장 볼게. 우리가 만들려는 문장이었지. 그는 그 자신을 보고 있는 중이다. He is looking at himself. 만약에 어, he is looking at him이라고 하면 그치, 그거는 그가 다른 사람, 다른 그를 보고 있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전혀 내용이 틀려지지. 그래서 자기 자신을 보고 있을 때는 꼭 재귀대명사를 사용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어, 재귀대명사는 이렇게 셀프를 붙이는 재귀대명사는 강조의 용법으로도 사용되거든. 그러니까 음, 강조할 때 사용하는 거고 음, 꼭 필요한 건 아니야. 엠마는 그것을 finished, 끝냈다. 엠마가 어떤 일을 끝냈나 봐. 근데 어, 그냥 이렇게 말해도 엠마가 끝냈구나라고 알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엠마가 그녀 스스로 그 일을 끝냈어 라고 이 의미를 강조하려고 쓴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herself가 생략이 가능해. 생략해도 엠마가 스스로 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 그치? 이런 거는 강조용법이라고 하고 음, 생략하면 안 되는 거. I love 한 다음에 myself 생략하면 안 되지. 그치? 어, 그럴 때는 우리 재귀용법이라고 한대.
그리고 재귀대명사를 포함하는 관용 어구라고 되어 있는데 관용이라는 건 습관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어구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영어권 사람들이, 영어를 말하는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어구기 때문에 우리가 외워야겠지, 그치? 왜냐면 우리는 그들의 언어를 지금 따라하는 거 연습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 우리도 이 말을 외우고 따라 쓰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외우지 않으면 좀 음, 이상하게 번역될 수도 있으니까 꼭 외워야 되거든. 예를 들면 help yourself. Help가 돕다라는 뜻이잖아. 그런데 여기서는 전혀 다른 뜻이야. 마음껏 드세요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음식이 있을 때 어, 마음껏 드세요 할 때 이렇게 얘기한대. Help yourself. 외워야겠지. 외우지 않으면 알 수 없겠지. 그치? 예를 들면 음, 편하게 쉬세요. 손님이 오셨어. 그러면 어, 마치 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편하게 하세요 라고 make oneself at home 이렇게 얘기하는데 oneself를 그대로 쓰면 안 되겠지. 여기 oneself라고 써 있는 건 어, self를 넣어서 너가 필요한 방식으로 바꿔. 그 사람에 따라서 yourself가 될 수도 있고 himself가 될 수도 있고, 그치? 그러니까 이 self를 <laughs> oneself를 그냥 쓰면 안 돼. 그치? 혼자 힘으로 하는데 for oneself라고 되어 있잖아. 만약에 음, 그의 혼자 힘으로 하면 for himself. 그치? 그렇게 어, 상황에 따라서 이 oneself는 바꿔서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밑에 문제를 좀 풀어보면 He lives by in the village 했는데 그는 산다. 그리고 어디 살아? In the village, 마을에 사는데 어떻게 산다고 할까? 그치. 그 혼자 힘으로, 응, 그 스스로 혼자 산다고 할 거거든. 여기 보면 여기 홀로, 혼자 힘으로가 by 무슨 무슨 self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음, by himself 해야겠지. 왜냐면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이고 같은 사람이면 he니까 himself 골라야겠지. 그래서 그는 어, 마을에서 혼자 산다. He lives by himself in the village. 이 번 Sam wants to marry. 샘이라는 사람이 원한대. 뭘 원하냐면 결혼하는 걸 원한대. 결혼하는 걸 원하는데 누구랑 결혼할까? 그치, 다른 사람이랑 결혼하지. 그러니까 이번에는 같아, 같지 않아? 그치, 틀리지. 그래서 herself가 아니라 her 써야겠지. 그치? 음, herself를 쓸 때는 언제라고? 그치, 주어하고 같을 때. 지금은 같지 않지? 샘과 그녀는 다른 사람이야. 그러니까 her 써야겠지. 삼 번 He painted 음, by himself.
그는 painted, 색칠했거든, 그렸거든. 근데 뭘 그렸냐면, 그치, 같은 거 아니지. 어, themselves 쓰면 안 되겠지. 왜냐면은 그는 그것을 그렸거든. 근데 같지 않지, 그치? 그러니까 he painted them by himself. 그 스스로 혼자 힘으로 그것을 그렸어. He painted themselves가 되면 안 되겠지? them이어야겠지? 한 개만 더 풀어볼게. 아까 마음껏 드세요 이런 건 외워야 돼 했잖아. 습관적으로 쓰는 표현이야. 그래서 관용 표현이라고 했는데 뭐였지? 그치? Help yourself 였지. 그래서 음, 케이크 마음껏 드세요 하려면 help 골라야겠지. 나머지 문제들도 풀어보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